우리가 읽을 하나님 말씀 사무엘상 칠 장 일 절에서 육 절입니다. 사무엘상 칠 장 일 절에서 육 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궤를 옮겨 산에 사는 아비나답의 집에 들여놓고 그의 아들 엘르아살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여호와의 궤를 지키게 하였더니 궤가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부터 이십 년 동안 오래 있은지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들과 아스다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기니라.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하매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 하니라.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아멘. 아멘. 자, 우리가 지금 사무엘상을 여러분 읽고 있습니다. 어, 벌써 아, 이제 팔 장까지 했죠. 구 장, 십 장 이제 이렇게 계속 여러분들 읽으실 텐데, 어, 우리가 오늘 읽은 이 말씀 바로 전에 벳세메스 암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벳세메스 암소의 이야기를 읽으면서 저는 많은 묵상을 했습니다. 과연 우리가 지금 이 혼란의 시대 속에서 어떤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할 것인가. 자, 이 암소 한 마리도 아니고 두 마리, 두 마리가 이 젖을 먹여야 되는 암소라 그러죠. 뒤에는, 어, 새끼 송아지들이 엄매 엄매 하면서 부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뒤를 돌아보지 않고 앞으로 앞으로 나가더랍니다. 앞으로 앞으로 나가면서도 이 암소 두 마리도 고통스러운지 엉엉 울면서 뒤돌아보지 않고 가더랍니다. 여러분, 블레셋에게 이 법궤는 큰 전리품이었어요. 전리품이기는 한데 문제가 뭐냐면은 이게 바로 법궤라는 겁니다. 칼이나 창이나 방패나 이런 전리품이 아니라 법궤를 전리품으로 가져간 거예요. 이게 문제였어요. 이 법궤는 이스라엘 민족을 다스리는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귀한 성물이었습니다. 사백삼십 년이라는 세월 동안 갇혀서 살던 그 사람들을 하루아침에 데리고 나오셔서 광야에서 살게 하시면서 하나님의 말씀만 의지하면서 살면 훌륭한 나라가 된다, 훌륭한 민족이 된다 라는 언약의 증표였어요. 이게 바로 법궤예요.
이 법궤를 잘 지키지 못한 이스라엘에게 첫 번째 문제가 있는 거고, 두 번째는 이 법궤를 빼앗아간 이 블레셋 사람들, 지금의 팔레스타인이죠. 지금도 피 터지게 싸우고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스라엘 뉴스를 잘 알지 못하시겠죠? 알 기회가 별로 없을 거예요. 근데 저는 매주 이스라엘 뉴스를 봅니다. 매주 싸워요. 매주. 매주 미사일 날아가고 폭탄 터지고, 또 이스라엘은 또 폭탄 팔레스타인에서 한 발이 떨어지면요 열두 발을 쏴요. 열두 발. 그런데도 또 쏘네. 아무튼 끈질기게 지금 싸우고 있어요. 자, 그저 이스라엘이라는 이방인들이 믿는 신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게 문제예요. 그래서 야, 우리가 이겼다 이러면서 법궤를 가져다가 자기네들 신전 바알 아스타롯 다곤이 있는 곳에 갖다 놨어요. 무슨 생각으로 이렇게 했을까? 이제 우리가 이겼으니까 법궤는 아무 능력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어떻게 됐어요? 다 부서져가지고 법궤 앞에 무릎 꿇고 있더랍니다. 문제는 이렇게 바알과 아스다롯이라는 그 잡신들을 믿겠다는 고집이에요. 고집. 만일 자신들이 졌으면, 이렇게 다 깨져 부셔졌으면, 아, 하나님이 분명히 살아계시네 그러면서 하나님 믿기 시작을 해야지. 근데 이걸 안 해요. 절대 못합니다. 지금도 하나님을 안 믿고 부처 믿고 잡다한 신들 믿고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렇죠? 일본이라는 나라 얼마나 잡신이 많은지 몰라요. 그 신의 숫자를 시, 세다가 세다가 다 못 셌대. 뭐 이만 몇 개가 있대. 이만 개가. 일본 사람들 보면요, 굉장히 신실해 보여요. 밥 먹을 때 고맙습니다 그래요. 뭐라고? 일본 말을 잘 못하니까 제가 한국말로 하면 꼭 뭐라고 그러면, 근데 이렇게 손을 모으고 잘 먹겠습니다. 그리고 밥을 먹고, 집에 들어가서 들어갈 때 문 앞에도 뭐 이런 신전 같은 거 있어가지고서는 거기서 이렇게 하고 들어가고, 방에 들어가서도 뭐 종 같은 거 이런 거 땅땅 치면서 또 그 앞에서 또 이러고 신실해 보여요. 이게 정말 신실한 걸까? 잡신 믿는 거예요. 귀신 믿는 거. 하나님을 모르는 거예요. 사람들이 이렇습니다. 하나님은 이거를 교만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진정한 능력과 힘을 보여줘도 안 믿는 거는 교만이죠. 그렇죠? 자신을 내려놓고, 아, 지금까지 우리가 믿은 신은 거짓 신이었습니다. 이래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걸 못합니다. 왜 그럴까? 인정하면은 지는 줄로 알고, 하나님을 믿고 자기들의 신을 버리게 되면 배신하는 줄로 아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생각하냐면, 우리 신이 지금 잠깐 주무시는 중인데 나중에 또 일어나시면 싸워서 이길 수 있어. 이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네 신이 있고 내 신이 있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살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을 convert 시킨다는 게, 회개, 회심시킨다는 게 그렇게 힘든 거예요. 전도, 전도하기 힘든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겁니다. 뭐예요? 고집으로 똘똘 뭉쳐 있어요. 말씀으로 돌아가면 법궤를 빼앗긴 이스라엘은 절망에 빠져 있습니다. 전쟁에 진 것도 슬프지만 언약궤를 빼앗겼으니까 어떻게 하면 좋으냐. 이스라엘 백성들 생각은 뭐냐 하면은, 아이고 하나님 잃어버렸어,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자기들이 얼마나 잘못된 인생을 살았는가 이런 거 생각을 못합니다. 그죠? 하나님이 잃어버렸어. 근데 이걸 어떻게 하면 되찾을 수 있지? 단순해요. 사람들 생각이 너무 단순해요. 이것이 이스라엘의 비극이었습니다. 잃어버려서는 안 될 걸 잃어버렸어요. 그게 뭐냐면 신앙의 알맹이입니다. 신앙의 알맹이. 신자가 신앙의 알맹이를 잃어버리면 이거 끝난 겁니다. 신앙의 알맹이가, 여러분들에게 신앙의 알맹이가 뭐죠? 예수님, 하나님, 성령님을 절대적으로 믿겠습니다. 절대적으로 의지하겠습니다. 이거예요. 그렇죠? 이게 우리 신앙의 알맹이에요. 그리고는 세상의 것들은 전부 다 똥이다. 이렇게 믿는 거예요. 이게 신앙의 알맹이. 이게 쉬운 것 같은데 이게 안 됩니다. 사람들은 오직 하나님이라고 못하고 하나님도 그 중에 하나 정도일 뿐이야, 이렇게 생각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갔더니 거기 보기 좋은 게 너무 많은 거야. 먹고 마시고 하는 게 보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거기에 쑥 빠져들어갔어. 이걸 다 부셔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다 부셔라. 이걸 못했어요. 두고 두고 괴롭힘을 당합니다. 뿐만 아니라 아스다롯에 사는 그, 어, 그 신상들이 있는 그, 그곳에 무슨 일이 벌어졌었어요? 다 부러져 가지고 깨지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리고 난 다음에 독종이 발생하기 시작을 했어요. 독종. 전염병이, 전염병. 이게 다른 게 아니에요. 이게 코로나 바이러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사람들이 죽는다고 아우성을 칩니다. 아스다롯 사람들은 언약궤를 가드로 보냅니다. 야, 이거, 이것 때문이야. 이것 때문이니까 가드로 보내. 가드에 보냈더니 거기에서 또 사람들이 독종으로 죽는다고 아우성을 칩니다. 옮겨가는 거예요. 이게 옮겨가는 거예요. 가드 사람들은 에그론으로 보냅니다. 언약궤를. 에그론 사람들이 또 죽는다고 아우성을 칩니다. 어쩜 이렇게 똑같지? 지금 신종 전염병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블레셋 다섯 방백들이 모여가지고 의논을 합니다. 우리 어떻게 하면 좋지? 일 어떻게 할까? 돌려보내. 돌려보내. 야, 그 언약궤 때문이야. 원인은 발견을 했네. 자기들이 잘못한 걸 알았어요. 야, 이거 있으니까 우리 자손들이 다 죽게 생겼다. 정말 다 죽게 생겼어. 그대로 놔둬보세요. 다 죽지. 그죠? 다 죽어요. 어떻게 돌려보낼까? 블레셋 사람들은 이 하나님을 들어서 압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애굽에 있을 때 열 가지 재앙이 있었고 모세라는 사람이 나타나서 그 홍해를 가르고 지나갔어. 그리고 광야에서도 아무것도 없는데도 사십 년을 살 수 있었던 사람이야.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게 바로 이것 때문이었어. 자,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할까? 자, 우리가 돌려보내자. 근데 어떤 사람이 그럽니다. 이거 그냥 돌려보내면 안 돼. 어떻게 하면 좋을까? 우리가 잘못했다고 그러고 돌려보내야 돼. 이게 뭐예요? 속건제, 속죄제. 이걸, 이걸 드려야 된다 그럽니다. 그러면서 이거 하나님께 거룩을 번해, 범했을 때 드리는 제사니까 우리가 이거를 한번 해보자. 근데 이거 그냥 제사를 드리면 안 돼요. 뭘 해야 돼? 제물이 있어야 돼. 제물. 항상 제물이 필요해. 어떤 제물을 할까? 야, 이게 우리가 독종 때문에 죽으니까 독종의 모습을 한번 만들어 보자. 그게 어떻게 생겼는지 저는 잘 모르겠지만 아마 뭐 이렇게 동그랗게 돼가지고 뭐 막 살이 펑펑 터지고 이런 거겠지. 이런 혹덩어리를 만들었던 거예요. 그리고 야, 이게 왜 이게 번졌을까? 쥐새끼 때문에 그런 거야. 그럼 우리 쥐 모양을 만들자. 금으로, 금으로. 뭐 그냥 쇠로 하면은 이거 제물이라고 할 수 없잖아. 귀한 금으로 만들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가지고 제물을 드리고 이렇게 제사를 지냅니다. 하나님 제사법에 이런 게 있어요? 없어요. 자기들 생각에 그렇게 하면 될 것 같다. 그런 거예요. 아무튼 회개를 하는 제사를 드렸어요. 그리고 새 수, 수레를 준비합니다. 아직 멍에 메어보지 않은 젖나는 소 두 마리로 한편 이런 짓을 하는 걸 보면 이게 뭐냐면은 하나님 테스트하는 거예요. 지금 테스트. 소 두 마리 아니고, 아, 아니, 한 마리가 아니고 소도 두 마리. 하나가 혹시라도 잘못 생각할 수 있죠. 예? 근데 두 마리. 아, 요게 두 마리가 똑같이 가면은 이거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보험을 드는 거예요. 보험을. 아니면 우연히 있는 일이고, 만약에 이게 되면 하나님이 하시는 거니까 우리가 나을 수 있어. 독종이 다 사라질 수 있어.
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당신의 물건을 믿지 않는 인간들 손에 절대 내버려 두시지 않습니다. 이건 하나님의 역사예요. 언약궤는 블레셋 사람들이 가지고 있을 물건이 절대 아니에요. 전리품 아닙니다. 노예물 될 수 없는 겁니다. 반면에 언약궤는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들에게 반드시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돌려보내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방법으로 독종이 있게 하시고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려내기 위해서, 다른 말로 하면은 우리를 살려내기 위해서, 믿음 없는 우리에게 믿음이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게 하기 위해서 돌려보냅니다. 여러분, 이 사람, 이스라엘 사람들이 잃어버린 게 뭐였죠? 말씀? 믿음이요. 믿음. 믿음을 잃어버린 거예요, 지금. 언약궤 믿음을 잃어버린 거예요. 지금 이걸 우리가 한번 우리 자신에게 돌아, 돌이켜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지금 이 세상이 믿음을 잃어버렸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언약궤에 있지 않고 모든 사람들의 손에 들려 있습니다. 뭐예요? 언약의 책, 성경책, 성경책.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 구약이 있고 마태복음부터 계시록까지 신약이라는 언약궤가 모든 사람들 손에 다 있어요. 우리 손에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책을 뭐라고 불러요? 언약의 책. 신약, 구약, 약속의 책. 이 언약궤가 이스라엘을 떠난 지 오래되었어요. 그리고 세상으로 들어간 지 이천이십 년이 지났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으로 살아서 역사하는 일들이 날마다 교회를 통해서 일어나고 있으니까 무슨 말이에요? 세상의 모든 교회에 속해 있는 성도들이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우리가. 이스라엘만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에요. 교회 안에 있는 모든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하나님의 백성. 그런데 그 교회가 교회의 역할을 못하면 어떻게 될까? 이방인들이 이 말씀 뺏어가는 거예요. 블레셋이 뺏어가듯이 뺏어갑니다. 언약궤를 빼앗아갔듯이 우리 손에서 성경을 빼앗아갑니다. 그러면 블레셋이 이기는 거예요. 언약궤를 빼앗기고 절망하는 이스라엘 보세요. 우리 손에서 말씀을 빼앗아가도 우리도 그렇게 될 겁니다. 누가 우리 손에서 말씀을 빼앗아갈까? 악한 마귀, 사탄. 예수께서 현대 우리의 적이 누구인가를 분명히 가르쳐 주셨어요. 베드로 보고 뭐라 그러셨어요? 마귀야, 내 뒤로 물러가라. 베드로가 마귀였어요? 아니야. 베드로 속에 들어있던 마귀가 분명히 있었어.
우리의 마음과 심령을 우리가 들여다봐야 돼요. 그거를 적나라하게 들여다봐야 돼요. 적나라하게. 나는 누구인가? 난 지금 어떻게 사나? 하나님 믿으며 사는 건가? 마귀는 교회를 무너뜨립니다. 그 무너뜨리는 것들이 뭐예요? 공산당이고 코로나 바이러스고 신천지고 교회를 분열시키려는 모든 것이 마귀 사탄이에요. 성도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려고 하는 모임을 폐지하게 하고 성도들을 분열시키고, 이 분, 분, 분열하는 방법, 그 목적을 보면은 분명, 분명하게 우리가 알 수 있어요. 모든 목적이 보면 정권 유지를 위해서, 개인의 권력을 위해서, 신천지 같은 개인의 우상숭배를 위해서, 이게 거짓으로 버티는 거예요. 이번 코로나 바이러스를 사태를 보면 알 수 있어요. 이걸 극복하는 방법, 중국이나 일본은 거짓투성이, 거짓투성이. 북한은 말할 것도 없고 공산당을 유지하려고, 제국주의를 유지하려고, 정권을 유지하려고, 기득권을 유지하려고 온갖 거짓으로 기만을 합니다. 그러나 이 법궤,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이 돌려주라고 하면은 안 돌려줄 수가 없게 되어 있어요. 우린 세상 두려워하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뺏어간 세상은 저주밖에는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돼요? 블레셋에 독종의 저주가 내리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믿음의 알맹이가 되시는 예수님 주신 것을 정말 감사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는 예수님만 바라보고 의지합니다. 주님만 의지합니다. 이게 믿음의 알맹이에요. 이거를 찾아주시는 방법을 보세요. 이스라엘을 잃어버리는 언약궤는 새수레에 아직 멍에 매어보지 않은 젖나는 암소에 실려 돌아간다 그랬죠. 그 소에게 젖먹이 송아지가 있는데 송아지 떼어서 집으로 돌려보내고 송아지 떨어지지 않으려고 떼를 쓰고, 그걸 본 어미소는 울부짖고 소는 울면서 언약궤를 실은 수레를 끌고 벳세메스로 갑니다. 갈 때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바로 갑니다. 여기에 우리가 깊이 생각해 봐야 할 영적 교훈이 뭐냐면, 언약궤는 잃어버려서는 안 되는 하나님의 약속, 잃어버린 언약궤를 찾기 위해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회개하는 거예요. 회개하는 거예요. 이걸 블레셋 사람들도 알고 있었어요. 결과에는 반드시 원인이 있으니까. 원인이 뭐냐? 우리가 잘못했다. 이 시간에 우리도 그렇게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내가 잘못했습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멈춰지게 하기 위해서 회개의 기도를 드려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 믿는 사람들이 모두 회개의 기도를 먼저 드려야 돼요. 누가 하겠어요? 믿는 사람들이 회개해야지. 하나님 도우소서, 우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일에 내가 하나님 바르게 믿지 못한 까닭입니다. 이렇게 회개해야 돼요. 속건제 제물로 블레셋 방백들이 금독적 다섯, 금지 다섯. 이게 뭡니까? 제물 없이는 제사를 드릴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방인들도 이 정도는 알아.
제사에는 물질과 육신의 희생이 따라야 된다는 겁니다. 잘못한 만큼 그만큼 우리가 하나님 앞에 희생해야지. 잘못했다 그래야지. 시간 들이고 정성 들이고 물질 들이고 진정한 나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어야지 된다는 거죠. 한평생 사는 동안에 우리가 어쩌다가 한 번 정도 믿음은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다시 회복해야 돼요. 근데 두 번째는 안 돼요. 두 번째 잃어버리면 큰일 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 번째 언약궤를 빼앗긴 것은 바벨론에 끌려가면서였어요. 충분한 시간을 줬어요. 얼마나? 오백 년. 오백 년 줄게. 오백 년 동안에 돌아와라. 응? 안 돌아왔어. 바벨론으로 끌려가면서 언약궤 빼앗겼는데 그 언약궤 지금까지 없어. 어디 갔는지 보이지가 않아요. 영영 잃어버렸어요. 하나님의 뜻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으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전 세계 사람들에게 언약궤를 하나씩 다 줬어요. 우리가 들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이에요. 더 이상 이스라엘 사람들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두 번째로 언약궤, 새술에 멍에를 메어보지 않은 소에 의해 실려 보냈다. 이, 이게 뭐냐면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일을 하게 하는 것은 그걸 영원토록 기억해라, 이런 뜻입니다. 영원토록 기억해라. 잊어버리지 말아라. 제발 잊어버리는 것 때문에 문제가 발생한다. 잃어버리지 말아라. 새롭게 했잖아. 다 새롭게 해가지고 그것도 짐을 져보지 않은 암소 두 마리 잃어버리지 좀 말아라. 우리가 이거를 개혁이라고 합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걸 개혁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전에 가던 길 가지 않고, 전에 먹던 거 먹지 않고, 전에 입던 옷 입지 않고 새 옷, 새 것을 먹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개혁이라고 그러는데 지난 인류 역사에서 인간은 새로운 출발을 수도 없이 했어요. 늘 개혁했어. 왜냐하면 늘 잘못하니까. 늘 잘못했으니까 이제는 안 잘못할게요 그러면서 개혁, 새롭게 시작. 이걸 우리가 혁명이다 이렇게 불렀어요. 하나님이 다스리시던 시대에서 사사시대로, 사사시대에서 왕정시대로, 왕정시대에서 전제국가 시대로, 그리고 오늘날 민주주의 시대, 공산주의 이런 걸로 개혁하고 혁명하고 반복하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율법을 주시면서 가나안을 정복하라 그랬잖아요. 여기서부터 개혁이 필요했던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새로운 법이 필요했어요. 이동하던 백성이 정착을 하게 되니까 성전도 영구적인 건물로 지어야 되고 제사제도도 그 자리에서만 드려야 되고 영구적인 제도로 바꿔야 되고, 이거를 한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지었어요. 그리고 제사법을 쫙 만들었어요. 성가대도 만들고 어, 이제 성전에 머무시는 하나님, 성전 사무, 유사, 재판관, 문지기, 찬양대 다 만들어놨어요. 이 첫 번째 종교개혁이에요. 두 번째 종교개혁, 천년 후에 오순절날 일어났습니다. 아, 이방인들에게도 성령님이 임재하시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면서 그렇게 새로운 예배의 자리를 만들어 주셨어요. 교회가 탄생하게 됩니다. 사도들은 제사를 예배로 바꾸고 레위인 대신에 집사, 장로 세워서 봉사하게 하고 제사장을 대신해서 사도들이 말씀을 전하고 엄청난 개혁이에요. 두 번째 개혁이에요. 세 번째 종교개혁이 일어났어요. 십육 세기에 교회가 정치와 결탁해서 형식과 외식으로 굳어지니까 이래서는 안 되겠다. 신교운동이 벌어졌어요. 마틴 루터. 이분의 종교개혁. 종교개혁 이후에 신교 발전했습니까? 많은 변화가 있었지만 구교 못지않게 또 형식의 제도에 얽매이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대로는 안 되겠다. 이 현대교회 잃어버린 신앙을 다시 찾아야 되겠다. 그래서 일어난 게 바로 부흥운동입니다. 성령운동이에요. 미국에서 천구백 년 초 웨일즈에서, 아주사에서, 영국에서는 요한 웨슬리 목사님의 부흥운동, 우리나라 조선 땅의 평양 대부흥운동, 부흥운동이 일어났어요. 왜? 각 개인 개인이 가지고 있는 이 언약책, 이 책 공부를 안 하네. 들고만 다니네. 지금도 그러죠? 들고만 다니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이 책을 읽어봐야 돼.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하나? 난 무엇을 해야 하는가? 이, 이것을 내 스스로가 개혁을 시켜나가야 되는 각자의 신앙운동이 일어난 겁니다. 내가 다 들고 다니면서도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를 못 알아요. 몰라요. 성경을 읽습니까? 알고 있습니까? 잘 먹고 잘 소화시킵니까? 내 내장에서 잘 소화가 됩니까? 내 간은, 내 심장은, 위장은 튼튼합니까? 새롭게 돼야 된다는 거예요. 개혁. 그대로 있다가는 알맹이가 빠져나가 버려요. 신앙이 알맹이를 잃어버려요. 이게 문제인 거예요. 땅콩을 보면은 겉은 멀쩡한데 까보니까 안에 아무것도 없네. 썩은 게 들어가 있네. 주일 예배 참석하고 설교 듣고 이걸로 다가 절대 아니더라는 것이죠.
우리는 이제 보기도 하고 듣기도 하고 말도 할 줄 알고 신앙 고백할 줄 알고 예수 전할 줄 알고 이게 돼야죠. 그죠? 벳세메스로 가는 암소는 울며 대로로 가면서 좌우로 치우치지 않으면서 뒤에는 젖을 떼지 않은 송아지의 울음소리가 들리지만 앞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환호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법궤가 온다. 법궤가 오고 있다. 와! 그러면서 암소 두 마리가 뒤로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거예요. 앞에서는 와 하고 있는데 뒤에서는 송아지가 울고 있잖아요. 그런데도 앞으로 갑니다. 앞으로. 뒤돌아보지 않고 앞만 보고 나갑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앞에 천국 백성들이 환호하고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린 천국을 바라보면서 가는 거예요. 달려갈 길을 다 마치고 힘차게 달려가는 자를 환영하는 환호성이 우리 앞에 있어요. 벳세메스 암소같이 뒤돌아보지 말고, 암소는 언약궤를 다 운반한 다음에 잡혀서 나무 위에 올려지는 번제의 제물이 됩니다. 예수님도 마지막에 잡혀서 십자가 위에서 번제의 제물이 되십니다. 우리 시온교회 이제 사십오 주년을 바라보면서 이제 우리 네 번째 개혁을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코로나 바이러스로 모든 성도들이 우리가 무엇을 잘못했습니까? 하면서 회개하라는 겁니다. 이걸 기회라고 우리가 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언약궤가 벳세메스로 돌아왔을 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것을 인수하고, 그리고는 수레는 부수어서 화목하고 암소는 잡아서 제물로 삼고 제사를 드립니다. 문제가 여기 있어요. 언약궤를 산지에 있는 제사장 아미나답의 집으로 모셔다 놓고 아미나답의 아들 엘리아살로 하여금 언약궤를 지키게 하는데 거기서 끝. 그걸로 끝났어요. 하나님의 집을 짓지 않았어요. 개혁을 하지 않았어요. 그러면서 또 무슨 짓을 저질렀는지 알아요? 야, 그 안에 뭐가 들었나 우리 한번 좀 보자. 구경거리가 돼버렸어요. 오만 칠십 명이 죽었대요. 오만 칠십 명. 하나님의 말씀을 구경거리라고 생각한 사람들이 오만 칠십 명이 죽었어요. 성경에 오만 칠십 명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렇죠?
저와 여러분, 변화가 있어야지 됩니다. 개혁을 해야 하죠. 그렇죠? 이걸 깨닫지 못하고 언약궤를 방치해 두었기 때문에 이십 년이라는 세월이 지나가면서 아무런 변화가 없으니까 계속 힘들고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이 말합니다. 아스다롯 다곤 다 때려부셔. 다 때려부셔. 다 때려부시고 우리 새롭게 모여서 기도하자. 미스바로 모든 성도들을 불러 모읍니다. 그리고 새롭게 예배를 개혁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사무엘이 그들을 다스렸다. 오늘 말씀 끝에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이 말씀 무슨 뜻이냐면 기도하며 다스리니라. 미스바는 모여서 기도하는 장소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바라보라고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읽고 그 뜻을 깨달아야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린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성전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나의 믿음이 바로 서 있는지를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벳세메스의 암소들처럼 순종의 길을 가면서 많은 영혼을 구원하는 우리 시온교회가 되기를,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